안녕하세요. 인생템을 알려드리는 리뷰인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백찜기 Best5를 뽑아보았는데요. 유익한 정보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비즈제이 편백향이 가득 편백찜기. 우리 집 식탁에 은은한 편백향이 가득. 편백나무 소재의 모든 열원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스테인리스 물솥과 채반으로 위생적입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합니다. 어려운 찜요리 쉽게 하고 싶은 분, 체력이 떨어져 건강한 음식이 필요하신 분, 집들이에 특별한 음식을 대접하고 싶으신 분, 부모님께 좋은 음식을 대접하고 싶으신 분. 두 번째, 장인이 만든 명품 소복이 편백나무 찜기 2단 풀세트. 우수한 품질력으로 협찬이나 광고가 아님에도 방송에 여러 차례 소개되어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소복이 편백찜기는 최고급 통원목 편백나무와 국내 스텐만을 고집하여 장인정신으로 정성껏 만들어 가치 있는 제품을 보낸답니다. 업계 최초 탈부착 자석나무 손잡이. 사용은 안전하게 세척은 편리하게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흔들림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수평화 작업은 물론 홈따기를 통하여 찜기와 물솥을 고정시켜 주었습니다. 타사 대비 가장 높은 물솥 높이 약 6m의 물도 거뜬히 들어가는 소복이 물솥은 성인 4인 이상 넉넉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편백찜에서 나온 건강한 육수에 다양한 재료들을 넣어 더욱 맛있는 국물 요리를 즐겨보세요. 세 번째는 쿡차 대나무 찜기입니다. 냄비 하나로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는 찜기를 소개합니다. 냄비에 물을 끓이고 대나무 찜기를 올려주면 촉촉한 찜 요리가 가능하고 대나무 찜기 없이 냄비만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라믹 찜기로 여러가지 요리에 도전해보세요. 네 번째는 키친앤키친 좋은 나무로 만든 2단 편백찜기입니다. 집에서든 캠핑장에서든 편하게 드실 수 있게 최상품 편백찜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손잡이 물솥 직사각 부드러운 무재질감의 편백 등 디자인 자체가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타사 어떤 제품이든 비교해보세요. 인스타, 블로그, 가족 모임 등에서 손님 대접용 플레이팅을 자랑하시려면 키친앤키친 편백찜기가 최고입니다. 편백 손잡이가 있어 안전합니다. 편백 손잡이가 있어 이쁩니다. 편백 손잡이가 있어 편리합니다. 찜기에 내 귀퉁이를 튀어나오게 하는 짜맞춤 설계는 쉽습니다. 키친앤키친 제품의 민자 귀퉁이가 제작이 더 어렵습니다. 내구성을 위해 안전한 스텐피스를 사용하며 본드는 식기용 FDA 인증된 제품만을 극소량 사용합니다.
스텐 채반 및 대나무 채반은 저렴합니다. 편백 채반은 손이 많이 가지만 여기만의 특징입니다. 비싸더라도 편백향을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2018년 국내 편백나무 찜기 최초 판매부터 그렇게 제작해왔고 앞으로도 그렇습니다. 단향이 너무 진하면 스텐 채반 옵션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키친앤키친이 물솥에는 용접 자국도 없습니다. 물솥 내부에도 아무런 자국이 없습니다. 특수가공 처리를 해서 진정한 스텐 조리가 됩니다. 최고급 일본산 직수입 목재 중에서도 최상급을 사용합니다. 방사능 검사가 완료된 안전한 목재를 사용합니다. 옹이가 있는 유절이 아닌 옹이가 없는 무절만을 사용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수작업입니다. 다섯 번째는 엘린까사 편백향이 가득한 6종 찜기 세트입니다. 반복되는 찜열기와 스팀을 견뎌내기 위한 최적의 두께 설계. 뒤틀림이 방지되고 튼튼하게 내구성이 유지됩니다. 세균에 대한 향균 및 살균 작용이 뛰어난 웰빙용품 소재로 많이 사용됩니다. 나사못 하나, 접착제 한 방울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홈을 파서 끼워 맞추는 홈따기 공법으로 뒤틀림을 방지하고 6mm 두께의 튼튼한 나무모드로 연결 부위를 한 번 더 고정하여 마감했습니다. 고급 일식당 요리가 우리 집 식탁 위에 가득 담긴 음식 비주얼의 눈으로 한 번, 재료 본연의 맛으로 입으로 또 한 번 놀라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편백나무 찜기 Best5를 살펴보았습니다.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